까르띠에 탱크 머스트 가죽 여성 시계. 까르띠에 탱크 시계는 1917년에 탄생했으며, 올해는 그것이 등장한 지 100주년이 되는 해로 100년이 지난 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의 디자인은 탱크의 강력하고 강력한 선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제1차 세계대전 중이었고, 이러한 요소를 융합하는 것은 매우 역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평화로운 시대에 있는 우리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것이 전설적인 고전 작품이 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선과 손목시계의 미학을 사용하여 극도로 우아한 손목시계를 만들었습니다. 독점 공급원 시계 지름 대형 33 고이 27mm, 소형 31 보이 24mm 계실 분은 알고 계십니다. 가격이 착하고 퀄리티에 진심입니다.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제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없는 상품도 문의 주시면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카톡 RC7787.